스피킹덤을 통해서 말하기 실력을 향상시키고 목소리 크기도 엄청 커졌어요. 안녕하세요. 오 학년 김태연 그리고 삼 학년 김태혁 엄마입니다. 저희 딸에게 체험을 하게 했습니다. 어, 엄마 영어 학원 다니는 것보다 더 재미있고 말하기에 저 자신감이 생길 것 같다고 엄마 신청해 달라고 해서 신청하게 되었습니다. 발음 피드백 과정에서 퍼펙트 그 결과가 나올 때까지 끊임없이 그 문장을 계속 따라 말하더라고요. 알아서 그래프를 보면서 나올 때까지 스스로 말하는 그런 모습을 보고 굉장히 놀라웠습니다. 가장 큰 변화가 자신감입니다. 영어를 어려워하고 영어 수업 듣는 거를 두려워하고 시험 보는 것도 결과도 별로 만족스럽지 못했었거든요. 그런데 스피킹덤을 통해서 말하기 실력을 향상시키고 목소리 크기도 엄청 커졌어요. 아이가 그 영어에 대한 거부 반응 없이 재미있게 흥미있게 계속 잘 따라하더라고요. 또 파닉스가 새로 생겨서 저학년 아이들이 하기에도 굉장히 유익한 프로그램인 것 같습니다. 저처럼 학원을 보냈는데 너무 아이들이 힘들어하고 효과를 보지 못했던 분들, 그런 고민들이 해소될 것 같습니다.